네, 안녕하십니까. 아빠의 드림카의 손희원 팀장입니다. 정말 오늘도 야심차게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요, 가장 최상의 트림, 기본 등급과 약 팔백만 원 상당의 신차 금액이 차이가 날 정도로 옵션이 정말 많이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 준비해봤고요. 또 요즘 가장 인기 많은 차량이 뭐죠? 바로 세단보다는 에스유브이입니다. 거기에 또 수입 에스유브이예요. 또 이 차량 하면요, 정말 어마무시한 엔진 내구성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정말 정평이 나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제 뒤에 있는 디자인까지 세련된 닛산의 캐시카이 플래티넘 등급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신차가는 무려 삼천팔백만 원 이상에 했던 차량이고요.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구백삼십만 원, 천만 원 미만으로 아주 옵션 많은 에스유브이 수입 차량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스펙 설명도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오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된 중고차 성능 기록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을 준비해봤습니다. 지금부터 손 팀장과 함께 이 닛산의 캐시카이 차량에 대해서 외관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전면부 쪽 보시면요, 일단은 색상마저도 네, 다크 그레이입니다. 정말 사계절 요즘같이 눈이 왔을 때도 정말 관리하기 너무나도 쉬운 컬러고요. 또 헤드램프 컨디션 보시면은 정말 투명도 백 퍼센트고 또 신형 라인답게 이렇게 엘이디 라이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 옵션 봤을 때는요, 전방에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고요. 이어서 측면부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휠 컨디션은요, 약간의 가장자리에 생활 스크래치 들어가 있고요. 지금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한 팔, 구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남아 있고요. 지금 요 프론트 펜더부터 또 사이드 미러 아래쪽에 보시면 카메라가 하나 있죠. 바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플래티넘 등급답게 이런 옵션들 다 들어가 있고요. 지금 도어 쭉쭉 봤을 때 문콕 기스 전혀 보이지 않고요. 정말 관리 상태 끝내줍니다. 그리고 또 위쪽에 보시면은 이런 틴팅 컨디션까지 정말 짙게 잘 들어가 있고, 또 에스유브이 차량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루프 레일까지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되고 있고요. 이어서 그 아래쪽 휠 컨디션 보시면요, 이쪽 또한 지금 정말 약간의 뭐 가장자리에만 스크래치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 뒷바퀴 타이어 트레드도 앞바퀴와 동일하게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뭐 이 년은 걱정 없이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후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후면부도 정말 깔끔합니다. 일단은 디자인적인 부분과 관리 상태가 돋보이는데요. 옵션으로 봤을 때는 범퍼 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번호판 이쪽에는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고요. 이 캐시카이 차량, 이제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은 또 열었을 때는 이 차량도 에스유브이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공간 효율성이 굉장합니다. 이렇게 luggage bar까지 들어가 있고요. 탈부착 가능하고요. 이 열 당연히 폴딩이 되기 때문에 정말 큰 짐, 긴 짐, 낚싯대 같은 것도 충분하게 실을 만한 공간성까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군더더기가 없고요. 공간성마저도 완벽한 이 캐시카이 차량, 이제 조수석 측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도 외관 상태는 교환된 부위가 전혀 없었고 작업이 들어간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진짜 완벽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닛산 캐시카이 차량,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이 플래티넘의 어마무시한 옵션과 공간성 컨디션도 만나보시죠.
네, 이렇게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일단 실내 들어왔을 때 담배 냄새 같은 거 전혀 안 나고요. 이 차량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 차량은 디젤 엔진을 갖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시동을 켜봤는데 핸들 잡았을 때 보통 디젤 경유 차량들은 핸들이 떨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런 것도 전혀 없고요. 되게 부드럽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정말 관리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살펴봐 드릴게요. 감성적인 부분과 뭔가 마음이 뻥 뚫릴 것 같은 개방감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런 것도 좀 잘 들어가 있고요. 전방 쪽에 보시면요, 네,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뒤편에는 전방 후방 투채널 블랙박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의 센터 fascia 쪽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지금 각종 좌측 우측에 보시면은 퀵 버튼들, 핸즈프리 기능, 라디오 버튼들 다 들어가 있고요. 또 외관에 보셨던 이 후방 카메라 외 오른쪽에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또 기어봉 아래쪽 쭉 내려오시면은 일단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시트 하이 로우에서 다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되고 있고요. 이어서 핸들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핸들 오른쪽에 보시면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좌측에 보시면은 이 트립창을 컨트롤하시는 버튼들과 볼륨 조절 버튼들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뒤편에 보시면은 차선 이탈 경고장치, 에코 모드, stop and go 기능, 파킹 어시스트 기능, traction control 기능까지 정말 옵션들 빵빵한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앞좌석 공간까지 확인해 봤습니다. 진짜 기본 등급과 한 팔백만 원 상당의 차이가 나는 이유가 안전 편의 옵션, 이런 around view까지 확인되고 있는데요. 이제 뒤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성과 컨디션도 함께 만나보시죠. 네, 이렇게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일단 공간 사이즈로 봤을 때는요, 백팔십삼 인치 제가 앉아봐도요, 무릎 공간 닿지 않고요. 또 머리 공간도 이런 글라스 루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혀 닿지 않고 정말 여유로운 공간성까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컨디션 보시면요, 주름 하나 안 잡혀 있고요. 진짜 전 차주님께서 관리를 너무나도 잘 해주셨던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닛산의 캐시카이 차량 전체적인 실내 공간성까지 모두 다 확인해 봤고요. 이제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마무리까지 한번 도와드릴게요. 지금 바로 캐시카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어보시죠. 정말 안정되어 있고요. 지금 디젤 차량이지만 소음적인 부분도 굉장히 시끄럽지가 않고요. 정말 안정되어 있는 엔진 컨디션까지 확인해 보셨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제 옆에 있는 닛산 캐시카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히 설명 도와드리면요. 이천십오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된 중고차 성능 기록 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의 정확한 명칭은요, 닛산의 캐시카이 중 가장 최고 등급인 플래티넘 등급 차량이고요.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구백삼십만 원. 네, 구백삼십만 원에 아주 가성비 있는 금액의 이 풀옵션 수입 에스유브이 닛산의 캐시카이 차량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제 옆에 있는 또 닛산 캐시카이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래 나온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요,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께 친절하게 상담까지 도와드릴 거고요. 또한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서 찾고 계시는 차종, 옵션, 색상, 금액대, 시세까지 부담 갖지 마시고요. 대표번호 문의시거나 아래에 나오는 저희 밴드 링크를 통해 들어오셔서 문의글 작성해 주시면요, 보다 신속하게 정확한 답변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렇게 메리트 있고 가성비 있는 차량들로만 선별해서 더 나은 모습, 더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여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